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는 분들은 매장 출입이 제한됩니다.
이게 이렇게 심각할 일이야?
매장 이용 시에는 5인 이상 사적 모임이 금지되며
안녕하세요. 우리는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먹겠는데 디노젤리라는 젤리가 들어있어요. 디노젤리. 이건 마카롱이 들어있는 거고요.
나
우리 바로 옆에 자전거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진짜 맛있네요.
보리, 보리, 싸.
뭐를?
뭘 어떻게 해야 돼? 다 뽑아?
여기 있는 우선 잡초를 다 뽑아야 돼.
어떻게 뽑아?
그걸로.
뭔지.
오늘은 이렇게 코스모스를 심을 건데 지금 지렁이까지 나왔습니다. 현재. 짠.
무슨 씨앗을 심나요 오늘?
코스모스라고 얘기했잖아.
중국제네요. 중국제. 씨앗도 중국제네요. 도대체 제가 중국제 아닌 걸 찾아볼 수가 없네요 요즘은.
그러게요. 빠!
자,
와, 씨앗이 이렇게 생겼네요.
씨앗이 이렇게 희한하게 생겼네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뿌려드릴게요. 여기다 뿌려요.
응, 솔솔솔 뿌리면 돼. 박인서 씨, 지금 뭐 하고 있나요?
파를 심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아야!
파를 어떻게 심나요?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파는 먼저 땅을 파가지고 이렇게 여기 뒤에 부분 있죠?
네. 네.
이렇게 일단 짧게 잘라야 되는데 한 이 정도 잘라도 돼요.
네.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여기 파서 갖고 있어요. 여기 이거를 이렇게 넣은 다음에 여기 뒷부분을 여기다 넣고 이렇게 요거를 짠! 아이고, 파 쓰러지겠어.
줘봐, 줘봐, 줘봐. 괜찮아. 다 이게 다 같이 사는 거야. 쥐며느리거든. 방금 본 게 쥐며느리라고 하는 건데. 또 왔어. 또 왔어.
와! 또 있어!
어디, 어디, 어디. 나 안 보이는데? 되게 많다. 이게 자세히 보면 많어. 근데 자세히 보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자세히 보지 말고, 자세히 보지 마. <laughs> 그럼 자세히 보면 벌레가 보인다니까 진짜.
<gasps> 야!
땀 엄청 났습니다.
땀이 왜 이렇게 났어? 힘든가 보다.
그게 아니라 아빠, 나 엄청 일 잘했잖아.
응. 그러니까 아빠도 힘들더라고.
땀 나세요?
좀 안 나요. 윤서가 다 했잖아요. 아빠는 옆에서 촬영만 했어요.
오늘은 이케아에서 온 이런 거 해보겠습니다.
서랍장. 서랍장을
서랍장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다가 세워놓고 할게요. 자, 아빠 내가 조립할게.
네.
이케아입니다.
이게 맞나?
제가 이케아를 사실 좋아하거든요.
이케아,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이케아 맞아요.
맞아요? 됐어, 다 했어. 그렇지, 됐다. 돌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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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간다.
들어갔지?
응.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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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그렇지.
<laughs> 제가 풀어버렸어요. 여기도 꽉꽉꽉.
편한 대로 하시죠. 너 지금 뭐 하고 있었는데?
아빠,
응.
여러분들께 말 좀 해.
<laughs>
말 좀 해라. 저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또 먹어요? 아이스크림을 아침 먹고 먹고 아까 뽕 따 먹고 또 저녁 먹고 또 먹는데요. 하루에 3번 아침 아이스크림 먹는데요. 저는 됩니까, 여러분?
빨리 와. 가자. 운동. 아빠 운동.
오, 애들 많다. 엄청 많다. 애들 엄청 많다.
드럼 드럼.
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이런데 아빠 핸드폰에 다 맞췄어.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이 핸드폰 비싼 거라고. 모가지밖에 안 나오네. 어?